돌잖아 이게. 음. 꼬리빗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왼손으로 가, 오른손으로 가. 그럼 오른손이 잡아내고 왼손이 빗질하고 잡아서 그대로 또 잡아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거든. 그럼 양손이 쓰잖아. 그럼 템포가 빨라. 그 다음에 올리고, 그 다음 빗어주고, 다시 잡고, 왼손 잡고, 다시 오른손 들어가고 또 당겨주고. 요, 요 스텝으로 계속 연습하면 여기 선이 이렇게 이제 있는 상태에서 티닝으로 하면 세로로 이렇게. 지금 얘는 좀 많이 나가니까 그냥 한 번만 찝어주면 되겠네. 이렇게 요 정도 해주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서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좋지. 눕혀야 되는데, 눕혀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해주면 좋지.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이게 이제 수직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자르면 장점이 들고 일어나지가 않아, 머리들이.